연필을 설명을 해주려고 그림을 그려놨어요. 근데 여기가 한옥이거든요. 밖에 창살에서 빛이 너무 들어오네. 어쨌든 자, 연필을 보면은요, 여기 밑에 그러니까 미술 연필하면 보통 4B 연필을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밑에 보면 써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B를 기준으로 HB, EH 갈수록 연해지는 거고요. B를 기준으로 다시 2B, 4B, 6B 내려갈수록 점점 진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연한 쪽으로 갈수록 이게 심이 되게 단단해요. 그리고 진한 쪽으로 갈수록 심이 좀 물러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좀 잘 섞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EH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자인하는 친구들? 그 외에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하는 게 얘가 너무 딱딱해서 그 종이에 좀 상처를 내요. 그래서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연필을 나는 좀 많이 쓰겠다 그러면은 이제 봤을 때 얘네 두 개는 그러니까 체감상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3B도 있고 5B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많이 쓰겠다 하면은 HB, 2B, 4B, 6B 네 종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난 좀 간단하게 쓰겠다 하면 2B, 4B 두 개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난 진짜 딱 한 개만 쓸 거다 그러면은 4B 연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연필 이 브랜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더 많은 브랜드가 있겠지만 입시미술 연필로는 두 개를 써요. 이게 하나는 이제 톰보, 그리고 하나는 또 스테들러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중에 한 가지만 쓰겠다라고 하면은 톰보가 당연히 좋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완성도를 올리는데, 그리고 이제 보통 소묘할 때 많이 쓰는 연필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톰보가 좀 더 진하고 스테들러는 좀 더 연한 대신에 이렇게 형태 같은 거나 묘사 같은 걸 할 때 좀 더 선명하게 작업할 수 있다 그래야 되나? 아니, 얘가 더 진한데 좀 더 날카롭게 형태를 좀 뜰 수 있다 그래야 되나? 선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쓰는 학원도 있고 그렇기는 하는데, 이거를 쓰는 학원도 얘만 쓰진 않고 이거 같이 쓰거든요. 그리고 톰보만 쓰는 학원들이 워낙 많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만 가지고 있겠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톰보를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두 개 다 쓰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스테들러 같은 경우에는 이 HB나 EB, 스테들러 EB 연필이 나는 좀 좋은 것 같아. EB 연필로 형태 뜰 때 좀 쓰고, 이제 톤 채우고 이럴 때 이제 톰보 4B 연필 이런 걸로 하면은 개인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